안녕하세요. 책멍써니예요. 오늘은 빗자루 타고 씽씽씽 책 읽어드릴게요. 그림에 보이는 마녀가 주인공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책멍써니군. 엄마가 읽어주는 책 잘 들어주세요. 그 마녀는 뾰족 모자를 쓰고 있었고 고양이 한 마리를 데리고 있었지. 그리고 금발머리를 길게 땋아 치렁치렁 늘어뜨리고 있었지. 고양이는 기분 좋게 갸르랑거리고 마녀는 싱글싱글 웃으며 빗자루를 타고 바람을 가르며 싱싱 날아갔어. 그때 세찬 바람이 휙 불어와서 뾰족 모자를 휙 날려버렸어. 마녀는 아! 소리쳤고 고양이는 야옹 울었어. 자, 내려가자. 마녀와 고양이는 땅으로 내려앉았지. 둘은 모자를 찾으러 다녔지만 모자는 보이지 않았어. 그때 덤불 속에서 천둥이 치는 것처럼 발소리가 울리더니 모자를 입에 문 개가 쿵쿵쿵 뛰어나왔어. 개는 모자를 조심스럽게 내려놓고는 간절하게 부탁했지. 그동안 마녀는 머리에 모자를 단단히 눌러쓰고 있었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똘똘한 개랍니다. 빗자루에 저 같은 개가 탈 자리가 좀 있을까요? 마녀가 좋아 하고 외치자 개는 빗자루에 냉큼 올라탔지. 마녀가 빗자루를 톡톡 두드리자 셋은 휙 날아갔어. 들판을 건너고 숲을 지나 셋은 싱싱 날아갔지. 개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댔고 거센 바람은 쌩쌩 불어왔어. 마녀는 큰 소리로 깔깔깔 웃으며 모자를 꼭 붙잡았지. 그런데 길게 땋은 머리에서 그만 리본이 팔랑 날아가고 말았어. 자, 내려가자. 마녀와 고양이와 개는 땅으로 내려앉았지. 셋은 리본을 찾으러 다녔지만 리본은 보이지 않았어. 그때 나무에서 귀청이 떨어질 듯 날카로운 소리가 나더니 리본을 부리에 문 파랑새가 푸득푸득 날아왔어. 파랑새는 리본을 살며시 내려놓고는 고개를 깊숙이 숙이며 부탁했지. 그동안 마녀는 길게 땋은 머리에 리본을 묶고 있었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푸른 새랍니다. 빗자루에 저 같은 새가 탈 자리가 좀 있을까요? 마녀가 좋아 하고 외치자 새는 빗자루에 사뿐 올라가, 올라탔지. 마녀가 빗자루를 톡톡 두드리자 넷은 휙 날아갔어. 갈대밭을 지나고 강을 넘어 넷은 싱싱 날아갔지. 새는 기뻐서 소리 높여 지저귀었고 거센 바람은 쌩쌩 불어왔어. 넷은 하늘을 가르며 멀리 멀리 날아갔지. 그런데 마녀는 리본을 꽉 움켜잡느라 그만 마술 지팡이를 놓치고 말았어. 자, 내려가자. 마녀와 고양이와 개와 새는 땅으로 내려앉았지. 넷은 마술 지팡이를 찾으러 다녔지만 지팡이는 보이지 않았어. 그때 연못에서 갑자기 흠뻑 젖은 개구리가 물이 뚝뚝 떨어지는 마술 지팡이를 들고 풀쩍 뛰어나왔어. 개구리는 마술 지팡이를 공손히 내려놓고는 개굴개굴 말했지. 그동안 마녀는 망토로 지팡이를 살살 문질러 닦고 있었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깨끗한 개구리예요. 빗자루에 저 같은 개구리가 탈 자리가 좀 있을까요?
마녀가 좋아 하고 외치자 개구리는 빗자루에 풀쩍 올라탔지. 마녀가 빗자루를 톡톡 두드리자 다섯은 휙 날아갔어. 거친 들판을 지나고 높은 산을 넘어 싱싱 날아갔어. 개구리가 신나서 팔짝팔짝 뛰자 아, 빗자루가 딱 하고 두 동강이 나버렸지 뭐야. 고양이와 개와 개구리는 밑으로 굴러 떨어져서 늪에 처박히고 말았어. 반토막이 난 마녀의 빗자루는 구름 속으로 날아 들어갔고 마녀는 잔뜩 겁에 질려 목청껏 비명을 내지르고 있었는데,
난 더할 나위 없이 심술궂은 용이다. 바짝 구운 마녀를 차와 곁들여 먹으면 꽤 맛있겠는걸.
안 돼! 마녀는 더 높이 높이 날아가며 외쳤어. 용은 마녀의 뒤를 따라가며 불을 훅, 훅 내뿜었어. 도와줘! 마녀는 땅으로 내려앉으며 외쳤어. 둘레를 이리저리 둘러보았지만 도움을 청할 데가 없었어. 용은 가까이 다가와 혓바닥으로 입술을 날름 핥으며 말했어.
이렇게 불에 굽지 않고 그냥 먹을 수 있는 마녀는 처음인걸.
그런데 용이 만찬을 막 시작하려는 순간 늪에서 무시무시한 괴물이 벌떡 일어났어. 커다랗고 시커멓고 흐늘거리는 그 괴물은 무성한 털로 뒤덮여 있었어. 끔찍한 머리가 네 개나 달려 있었고 새처럼 날개도 있었지. 괴물이 말을 하기 시작하자 꽥꽥 울부짖는 목소리가 소름 끼쳤어. 괴물은 흙탕물을 뚝뚝 흘리고 철퍼덕 소리를 내며 늪에서 성큼성큼 걸어나와 용에게 소리쳤어.
당장 꺼져버려! 우리 마녀님이시다!
용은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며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었어. 그러곤 더듬거리며 말했지.
미안해. 내가 실수했어. 만나서 반가웠지만 난 그만 가봐야겠어.
그러더니 용은 날개를 펼치고 하늘로 사라져 버렸어. 그러자 새는 파닥 날아서 내려왔고 개구리는 풀쩍 뛰어내렸고 고양이는 땅을 사뿐 디디며 내려왔어. 그리고 개는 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 고마워. 오, 정말 고마워. 마녀는 진심으로 고마워하며 외쳤어. 너희가 아니었더라면 난 지금 용의 뱃속에 있었을 거야. 마녀는 가마솥을 가득 채우고는 활짝 웃으며 말했어. 자, 모두를, 모두들 뭐든지 하나씩 찾아와서 이 안에 넣으렴. 그러자 개구리는 백합을, 고양이는 솔방울을 가져왔어. 또 새는 나뭇가지를, 개는 뼈다귀를 가져왔지. 마녀는 그것들을 모두 가마솥 안에 넣고 잘 섞이도록 휘 저었어. 그러면서 중얼중얼 주문을 외웠지.
이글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짜잔.
그런, 그러자 뭔가 나타났는데 뭘까? 어, 그건 바로 아주 아주 멋진 빗자루였어. 마녀와 고양이와 개를 위한 푹신한 의자와 새를 위한 포근한 둥지와 개구리를 위한 시원한 샤워기까지 있는 빗자루였지. 마녀가 좋아 하고 외치자 모두들 그 빗자루에 올라탔어. 마녀가 빗자루를 툭툭 두드리자 다섯은 휙 하늘 높이 날아갔어. 와, 정말 멋진 빗자루네요. 저도 같이 타고 싶은데 제가 타면 너무 무거워서 못 날릴 것 같아요. 여러분도 꿈속에서라도 좋은 여행 꿈꿔보세요. 사랑합니다.